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청소년 지도사 조세영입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어, 청소년 지도자 하지 마.
오늘도 출근하러 가는 세영씨. 늘어난 다크서클을 보며 한숨을 쉰다.
아, 오늘도 출근이다. 애들 그래도 연습 많이 해왔겠지? 오늘도 잘할 수 있어. 조세영 화이팅!
어울마당을 준비하는 세영씨. 그런데 무슨 일일까? 세영씨의 표정이 별로 좋지 않다.
힘들지 않으세요? 아, 힘들지만 우리 아이들이 즐거워할 걸 상상하면서 이겨냅니다. 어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어, 빨리 가시죠. 시간이 다 셨네.
어디를 그렇게 급히 가세요?
아, 저희 오늘 청소년 어울마당 최종 점검하는 날이거든요. 애들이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을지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어, 세영쌤 안녕하세요. 얘들아, 안녕. 연습 잘하고 있었어? 네. 최종 점검 기대할게. 네.
아니, 그렇게 해서 무대 올라갈 수 있겠어? 내일 어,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제대로 더! 더 해야지, 더! 더! 더!
세영씨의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기 시작한다.
세영쌤 무슨 일이에요? 표정이 안 좋아 보여요.
아, 오늘이 어울마당 최종 점검인데 중간 점검보다 나아진 게 없어서 속상하네요.
갑자기 문을 열고 어디론가 가는
잠깐만요.
세영쌤, 어디 가세요?
세영씨.
세영쌤!
화장실로 들어가는 세영씨. 기분이 언짢은가 봅니다.
세영쌤 괜찮으세요?
오늘도 업무를 보는 세영씨 표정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아, 오셨네요. 아, 내일이 아이들 어울마당 하는 날이거든요. 근데 전날인데도 계속 바뀌는 게 좀 많이 힘드네요. 아이들한테 좀 쓴소리 한 것도 좀 신경이 쓰이고. 일해볼게요. 아, 진짜 내가 왜 그랬지? 아, 진짜, 진짜 바보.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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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오늘은 세영쌤과 학생들이 열심히 준비한 어울마당의 날이다.
저희가 세영쌤 너무 고생하신 것 같아서 제가 세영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할 건데 비밀로 해주세요.
답답한 새벽을 건너서 보이지 않는 너를 또 찾아가. 음, 머리 위에 뜬 별은 destination. 파도가 높아서 좀 힘들지만 배에 돛대를 펴서 새벽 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줘. 멈추는 일은 없어. 내게 닿기 전까지 나는 새벽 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어디서부터 멀어진 나 가늠도 안 가. 여긴 내가 온 곳. 음, 근데 여긴 나 혼자뿐이라도 나쁘진 않아. 무섭지 않아.